꿀단지 가족 TV 친구들아 안녕.
꿀단지가
꿀단지 가족 TV 꿀단지.
그치야.
오늘은 뭘 할 건가요?
오늘은 어몽어스 장난감들을 한번 개봉해 보려고 합니다. 뭐부터 해볼까요?
어몽어스 랜덤 피규어.
완전 피규어랑
뒤에 이거.
음.
이거 중에서 하나가 랜덤으로 나옵니다.
이거는 어몽어스 홀로그램 카드입니다.
카드.
이것도 몰라요, 저도.
근데 이건 어떻게 하는 거죠? 아니? 나도 모르는데 까먹었어.
뜯어봐야 돼요.
계속 말해.
하고 열쇠고리들
사실 사실 열쇠고리.
그리고 여기.
귀엽죠?
열쇠고리.
그리고 이거 인형, 가방에 다는 요거 인형도 있습니다.
인형.
이건 삑삑이 소리도 나요.
어머.
그리고
이거 마스크 목걸이.
이거는 마스크 목걸이입니다.
이거 모찌 이거 핑크 색깔은 모찌 거고 이거 내 거예요.
언니 빨간색 좋아해?
이번 이거 랜덤 뽑기 먼저 해볼까?
음.
응.
랜덤 뽑기 어디를 여는 거지?
나는 이거 먼저 해볼.
어 여기다.
뜯어야 돼요.
<laughs> 어 뭐지 이거? 어 카드인데 이거 카드인데?
어?
응? 뭐지?
어, 이것도 카드인데?
응! 음.
이 잠깐만.
여기 없었는데?
응? 진짜 여기 없는데? 이거는 근데 뭐지?
그냥 카드 모으는 거 아니야?
나도 카드도 있어. 땡땡.
아, 안 돼. 아무것도 안 되는데? 이게 뭐야?
자, 이거 먼저.
이게 뭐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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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거?
어,
이거 한번 핸드폰으로 한번 해봐.
뭐야?
이거 한번 핸드폰으로 한번 해봐.
잠깐만.
이건 뭐죠? 이거는 이거 이거 이 이거 어, 어.
근데 카드가 다 똑같은 색깔이 들었네. 내 생각에는 그냥 이거 게임하는 그런 카드가 아니라 그냥 모으는 카드예요.
모으는 거 아닐까, 모으는 거?
얘는 그냥 퍼플 퍼플 퍼플
땡땡이, 땡땡이래요. 얘 이름이 땡땡이에요.
자 땡땡이 아니고 하양이야 얘.
카드예요.
땡땡이에요.
그 다음에 어몽어스 홀로그램 카드.
저거 랜덤 잠깐만 랜 홀로그램 카드? 이걸 어떻게 하는 거지?
오!
일단 요거
이거
어.
어몽어스 이런 카드예요. 이 카드가 요즘 초딩들 사이에서 인기가 엄청 많대요. 그래서 이모가 이걸 하나 사와봤어요. 아저씨가 말해줘가지고.
이거
이런 식으로 종류별로 카드가 들어있고 뭐
종류별로 들었네.
어?
공격 카드라는 것도 있어요.
공격 카드 이걸로 공격할 수 있나 봐요.
음, 또 다른 카드 뭐 있어요?
공격 카드랑 그리고 어 빨간색은 무조건 impostor네요.
그래?
초록색은 크루원이고요.
이거. 어.
어, 이 목걸이도?
친구들, 그리고 이거를, 홀, 이게 홀로그램 카드거든요?
이모 여기 목걸이도 할 수 있어.
이거를 핸드폰에다 찍으면은 뭐가 나온 것 같기도 하고 저도 잘 모르겠어요.
엄마 나 목걸이도 할 수 있어.
기억이 안 나요.
일곱, 여덟, 아홉 개. 열 장 들었나?
응?
아홉 장 들었나?
어, 잠깐만, 잠깐만, 이거 뭐야, 이거?
너 이거 봤다며, 거기서.
어, 잠깐만! 이거 히어로 임포스터. 어, 친구들 봐봐. 히어로 임포스터가 있어요.
그게 홀로그램 카드 같은데?
어, 이거랑 똑같은 거야.
어, 아닌 것 같은데?
어, 너 impostor.
어제랑 똑같은 건데?
응.
안 보이는 걸로. 오케이. 한번 착용해 보겠습니다. 어른들도 달고 다닐 수 있어요. 음, 네. 어머, 너무 귀엽죠?
핸드폰에다 찍으면은 뭐가 나온 것 같기도 하고 저도 잘 모르겠어요. 기억이 안 나요. 엄마 싫어.
엄마 봐봐.
아니, 너무 딱 맞아가지고, 이거는 나한테 너무 딱 맞아가지고, 벗을 때 많이 불편했거든.
응.
이건 진짜 편해요.
정말인가요?
네, 마스크 줄이 이게 더 커가지고, 편해요.
네, 아주.
먹게?
응?
물, 물.
물? 물은 반 컵.
이거, 이거, 이거.
<laughs> 이게 뭐야?
엄마가 줬어.
지금부터 꿀단지랑 꿀이모랑 어몽어스 카드 게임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떻게 되는 거죠?
그거는 무적이에요.
응?
이렇게 카드를 했죠.
그럼 이보다 공격을 해도 막 공격을 해도 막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네?
홀로그램 카드가 있으면요?
걔가 제일 센 거예요. 왕.
아.
봐봐요. 자, 이렇게 여기 지금 카드가 있죠. 카드 중에서 4장을 뽑으세요. 우리는 카드가 한 박스밖에 없어가지고 원래 10장을 뽑아야 되는데 4장을 여기서 뽑으세요. 4장. 그리고 보여주면 안 됩니다, 이모한테.
음, 하나. 전 봐도 돼요?
네. 서은 씨만 봐요.
둘, 셋. 어, 하나 더 있었네. 네 개.
네, 이렇게 해서 가져가시고 그럼 이모가 남은 4개를 챙기고 카드가 홀수로 있기 때문에 이 한 장을 냅두겠습니다. 그럼 이제 카드를 보는 거야.
저 카드 이미 다 봤어요.
오, 저는 카드를 정말 잘 뽑았어요.
우와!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이렇게 해서 카드를 하나 뽑아가지고 내는 거야. 그런 다음에 서로 비교해서 누가 이긴지 하는 건데, 만약에 impostor랑 크루원을 냈다. 그럼 impo가 이기는 거고, 크루원, 크루원을 냈다 하면 이제 거기에 써져 있는 여기 이런 거 있죠.
응. 뭐?
킬범이 막 미션 이런 거 있죠.
응.
이런 거를 비교해가지고 높은 사람이 이기는 겁니다. 여기 자 하나 둘 셋 하면 되는 거나 하나 둘 셋.
아이, 잠깐.
아!
냈, 냈어요?
잠깐만, 아, 잠깐만, 나 다른 거 낼게.
음.
아까 이모 냈어.
원래 바꾸면 안 되는데, 내세요.
이거 바꿔서 냈어요. 아까 이모가 봐가지고 바꿔서 냈어요.
네. 하나, 둘, 셋 하면 뒤집는 거야. 하나, 둘, 셋. 어! <laughs> 히어로 impostor를 내버렸고, 이모는 크루원을 냈기 때문에 이거를 꿀단지가 가지는 겁니다.
오케이, 나이스.
자, 그럼 두 번째 판. 두 번째 판 go. 저 냈습니다.
뭘 내야. 어, 이걸, 이걸 내야겠다.
자, 선생님 뒤집습니다. 하나, 둘, 셋. 아, 이번에는 이모가 impo를 냈기 때문에 이모가
딱 네 개, 네 개씩이네.
파란 킹을 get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세 번째 판.
잠깐만요. 근데 냈던 거 또 낼 수 있나요?
네, 그럼요.
이모 냈지?
하나, 둘, 셋. 셋. 하, 크루원을 내셨군요. 이모는 impo를 냈기 때문에 크루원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안 돼! 나 세 장밖에 없어!
자, 다음 판. 하나, 둘, 셋. 와! 홀로그램 impo한테 먹혔습니다.
가자, 가자, 가자.
먹혔습니다.
가자, 가자.
자, 다음 판.
왜요?
하나, 둘, 셋. 아, 홀로그램 impo한테도 먹혔습니다. 다시. 전 이제 카드가 두 장밖에 안 남았습니다. 하나, 둘, 셋. 어, 하양이와 민트의 대결입니다.
오, 얘는 방어력이 5고 얘는 방어력이 4네요.
다네요.
그리고 얘는 방어력이 7이고 얘는 방어력이 7이고 얘는 아니 체력이 7이고 체력이 5예요.
이러면은 줬다 뺏기가 될 수밖에 없겠네요.
좋다 뺏기.
저는 마지막 한 장입니다.
어 잠깐만 잠깐만 이모 룰을 조금 바꿔보자.
어떻게?
이거를 카드를 제일 많 제일 많이 갖고 있지 않은 사람한테 이 마지막 남은 카드를 주는 거.
그래.
됐어.
엄청 센 카드였어요.
어, 킬 카드지?
시작. 하나, 둘, 셋.
아, 이렇게 해서
오늘은 제가 이겼어요.
카드를 다 빼앗기면은 끝나는 겁니다. 이 게임은.
제가 이겼어요, 오늘은. 저는 아까 이 히어로 이고스를 뽑기를 잘했어요.
여기까지입니다.
저 히어로 이고스 안 나올 줄 알았거든요?
히어로 임포를 뽑으면은 무조건 이기는 겁니다.
네.
보스 카드거든요. 몇 장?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한 번만 다시.
안녕.
시작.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 왜?
안녕.
모찌가 왜 저러는지 저도 모르겠어요.
모찌가 왜 이러는지 아시는 분은 댓글창에 댓글로 꼭 달아주세요. 안녕.
댓글창 근데 안 열릴 수도 있었, 있어요.
맞아요. 거의 안 열려 있어요.
근데 제 친구들은 대부분 제가 제가 하는 유튜브에서 대부분 다 영상 댓글을 남기거든요.
아, 진짜? 어떻게 남겨?
몰라. 댓글창 있던데 내가 보니까 내 거?
있는 것도 있고 없는 것도 있어요.
아니야 내가 보니까 다 있던데 댓글창?
그래? 그럼 친구들은
내 것만 이상해.